여러분들 요거 한 번씩들 하세요. 자, 어비스모바일 있잖아 형들. 자, 보시면은 구글에서 사전 등록 진행이 됐어야 되는데 현 시간까지 진행이 안 되고 있대요. 그래서 2월 5일날 오픈하는데 기존의 사전 등록 이벤트가 블루다이아 300개였어. 카페 회원 전부한테 보내드리는 겁니다. 자, 변경된 런칭 이벤트 이제 오픈하고 이벤트 때 이제 보내드리는 건데 카페 회원 전원에게 보상 쿠폰을 지급한다고 합니다. 3배 올랐죠. 1000개. 그리고 가디안의 소환상자 10개 준다고 합니다. 자, 이런 것들 푸짐하게 좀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어비스 회원가입들 카페 가입이니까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. 가입들 좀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회원가입하시고 상품들 받아가세요.
Pump up some bass.